수지선민교회 주차에 대하여 안내사항을 광고드립니다. 첫 번째는 주차장 안내입니다. 우리 교회는 현재 주일에 교회 주차장과 외부 건물인 라미엔느 빌딩의 주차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외부 건물의 주차장을 이용할 때에는 결제하지 마시고 주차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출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입차 및 출차 안내입니다. 차량이 많아 출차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예배 후 바로 나가야 하는 차량은 외부 건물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중 주차 시에는 차량 안에 키를 보관해 주시며 외부 건물 주차키를 사용하고 나서 제자리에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주차 시 협조 안내입니다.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안전에 유의해 주시고 주변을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주차 안내위원에게 예의를 지켜주셔서 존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처럼 배려하며 만들어가는 주차 문화를 통해 은혜로운 주일 행복한 우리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.